없습니다.
무시무시한 손의 힘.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떤 조작이나 어떤 트릭이 없다는 걸 인정하십니까?
전혀 없었습니다.
진짜 어떻게 말이 안 됩니다. 이게 무지무지한 손의 매력을 보여주기는 오늘의 주인공 일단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来自中国的怪力男丁兆海。
중국에서 온 괴력남 띵짜하이입니다.
야.
야.
근데 제가 봤을 때 솔직히 실수를 안 했다면 시청자분들이 믿지 못했을 것 같아요. 이건 트릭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건데 오히려 실수하는 모습을 보고 야 이거 진짜네 이렇게 느끼게 되니까 저는 오히려 실수한 게 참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줘서 고맙습니다.
네.
그게 더 우리한테 확 와닿았어요. 예.
얼마나 힘을 세게 해야지만 이게 유리를 통과할 수가 있는지.
그러니까 이걸 얼마나 또 연마를 하셨는지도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.
그리고
从8岁开始练习，我练了30多年了。
네, 제가요 8살 때부터 바늘 날리는 연습을 했습니다.
8살 때부터요?
네, 제가 올해로 46세인데요. 총 30년 넘게 네, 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이게 잘 보이시죠? 이게 그 특수 재질의 바늘이어가지고 좀 묵직하다면 또 이해가 됩니다. 예, 너무너무 광희 씨도 의심 안 해요. 보세요. 그냥 너무 가볍지 않습니까? 그게 힘을 실은다는 게.
예. 이거 나는 궁금한 건 사실 이거 바늘인 척하면서 손으로 하는 게 아닌가.
저기요.
더 기인이지.
제가 볼 때는 광희 씨 손가락으로 하면 더 대단한 거예요. 손가락으로 이제 관통한다는 거는 더 어렵지 않습니까?
아, 도저히 이거 말이 안 될 것 같아. 이거 부러질 수도 있는데 입으로 하다가도 부러질 수가 있잖아요, 바늘은.
아니,
我这个是 <clears throat> 用那个手臂、手腕。
네, 바늘을요 100% 손목의 힘과 손가락의 힘을 이용해서 날려서 그 유리판과 90도가 되도록 네, 직각이 되도록 날려서 이제 관통하는 기술인데요.
예.
바늘이 워낙 얇고 가늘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서 풍선을 달아서 터뜨려서 바늘이 유리를 관통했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
네. 아까 강호동 씨도 얘기했듯이 저희는 영화로서 그 첩보 영화 같은 거 보면 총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바늘 같은 거 던져서 관통을 시키고 그건 영화잖아요.
네.
그렇죠. 실제로 만들어 주셨습니다.
我目前是5项吉尼斯纪录。
네, 지금 현재까지 5개의 기네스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자, 컵 안에 달걀 입으로 불어서 뒤집기 기네스 1위, 손바닥으로 대목받기 기네스, 철 세숫대 손으로 찍기 기네스, 손바닥 힘으로 무거운 물건 흡착해 들어올리기 기네스, 100m 호수 불어 풍선 터뜨리기 기네스, 한마디로 세계 기네스가 인정한 최고의 괴력남이십니다.
네. 말만 들어서 상상조차 불가능합니다. 그럼 오늘 이 자리에서 어떤 기술을 보여주실 계획이십니까?
네. 몸풀기.
我在正式这个表演之前呢，我给大 家先展示一 下
네, 제가 본격적으로 손힘의 퍼포먼스를 시작하기 전에요. 평소에 어떻게 손힘을 단련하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몸풀기부터요. 강호동 씨 지금 뭐 그릇이 도착을 했는데요. 예.
이게 저 철로대 세숫대야고요. 네.
철로 된 세수대입니다, 그죠? 네. 이걸 왜 갑자기 가져 놓으신 겁니까? 손의 파워를 보여달라니까요.
接下来以后还是大 家，我用行动来告 诉大家。
네, 여러분들 앞에서 이 철 세숫대야를요 갈기갈기 찢어 보이겠습니다.
어? 아니, 잠깐만. 이건요, 소위 말하는 그 벤치나 막 니퍼 이런 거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런 걸로 찢는 거지.
그거로 찢어집니까 이게?
오늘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그냥 공책 찢듯이.
这个呢，一般情况下以后是他们做表演，但是呢，我是实地。
네, 보통 분들의 경우는요, 이 세숫대야를 찢으실 때 허벅지에 놓으시고 허벅지에 힘을 좀 받거든요.
맞아요.
네, 그런 저 같은 경우는 공중에 두고 양팔만을 이용을 해서 이 세숫대야를 찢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
지렛대도 없는데.
체격이 좋으세요. 근데 뭐 이를테면 우리가 깜짝 놀랄 만큼 이를테면
네,
거구나.
압도할 만큼 예, 정말 놀랄 만큼 체격이 아니거든요.
네.
어디서 저렇게 괴력이 나온지 이해가 안 됩니다.
예.
지금 기를 모으고 있고요.
허공에서. 그냥 만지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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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!
어머.
우와! 야, 저 금속 나오는 거예요.
어머머. 금속 부스러기가.
파이팅!
예.
와.
오!